기본 스킬은 꼭 알고 넘어가자. 리신의 핵심은 뭐인 것 같아? 바로 리듬이 유지되는 플레이야. 스킬을 딱딱 맞추고 스킬 사이사이 평타를 섞어주는 게 중요해. 리듬 플레이인 만큼 스킬 하나라도 빗나간다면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져. 하지만 다 맞춘다면 그만큼의 효율이 나올 거야. 조합은 크게 타지 않는 무난한 챔피언이고 룬은 정복자를 고정으로 하는 아무 룬이나 들어주면 돼. 아이템은 원식 가라를 이 코어까지 고정으로 가고 그 이유는 상황에 따라 선택해주면 돼. 스킬로 가보자. 패시브는 리듬에 맞는 플레이에 최적화된 패시브이고 기력이 부족해서 스킬을 못 쓸 때는 평타를 칠 수 있는지 주위를 둘러보자. Q는 발사할 때 쿨 타임이 돌기 때문에 맞춘다면 최대한 늦게 날아가는 게 일반적으로 좋고 이게 일방적인 딜교가 가능하게 해. 강타와 같이 써서 방심한 적을 잡아낼 수도 있어. W는 챔피언한테 타면 쿨 타임이 반인 걸 인지하고 체력 유지하는데 엄청나. E는 슬로우를 인지하고 이플이 되며 E 두 번만 써서 월식을 터칠 수 있다는 걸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. 히드라를 사용하는 콤보는 이 히드라가 히드라 이보다 더 좋아. R은 메이킹을 가능케 하는 스킬이야. 큐큐알 큐큐 리신의 일방적인 딜교 콤보인데 스킬 가속이 며칠 때 된다라는 걸 알기보다 큐큐를 한 후에 거리 유지를 하며 평타와 E를 섞다가 알큐큐를 하면 될 것 같아. 그때 R은 확정 Q를 위한 것이지만 그래도 신중하게 써주는 게 좋아. R평타와 알리가 돼. 그 외의 것이야. 신기한 메커니즘이 하나 있어. Q를 W 혹은 W를 Q로 끊으면 날아가면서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어. 이를 통해 더 빠른 배달이 되고 적들을 당황하게 할 수 있어. 극한으로 스킬 가속을 올린다면 Q로 날아가며 Q를 또 쓸 수 있지.